그러게요. 옛날에 랭크하다가 만난 저희 팀, 우리 팀 노틸러스. 완전 야무집니다. 이 친구. 괜찮, 괜찮? 직스밴. 직스 고정ban으로 가자. 직스 원딜 빡세. 직스 원딜을 최근에 한 적팀으로 세 판을 만나봤는데 세 판 다 힘들었어요. 싫어. 선픽할 거야. <laughs> 화장실 가고 싶다는데? 바꿔줄까? <laughs> 근데 3이랑 뺏기면 어떡해? <laughs> 가고 싶다는데 뭐. 보내줘야지. 뺏기면 그냥 다 째야겠다. <laughs> 화장실 가고 싶다면서 왜 안 가? <laughs> 웃긴 사람이네? 화장실 간다며? <laughs> 아니, 이게 무슨 노래야? 아, 너무 웃기네. 아씨, 눈물 나.
스타일을 찾는 거야? 여기 있잖아.
아, 최근에 겪은 상황 중에 제일 웃겨. <laughs> 눈물 나. 나만 웃김? 아, 너무 웃긴데? 아, 진짜. 어이가 없게 웃기다. <laughs> 그니까. 왜 이렇게 빨리 왔어? 무슨 노래야, 대체? 아, 정상수. 롤에선 다 친구지. 발라드인 줄 알았는데 신나는 노래네. 달이 뜨면. 아, 나 진짜 나 잘 안 웃는데 난 내 그거 개그 코드랑 잘 맞아. 피들 말투랑.
뭐야, 1대1 결투 아니었어?
뭔가 피들 원챔일 것 같아.
에이, 뻔히.
또 노래 부른다.
또 옛날 노래 부른다. 내가 웃고 있나요? 모두 거짓이겠죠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아, 취향 저격당했다.
다들 내가 쓰러지길 바라지만 난 여전히 우뚝 서 있지. 난 나만 있으면
야! 다시 하기야. 아니, 로딩 그렇게 길더니 안 한, 아, 씨. 아, 내 피들스틱. 이러면 너무 연결고리가 없잖아. 빨간 눈에 백룡. 피들 원, 뭐야, 서폿 유저네? 뭐야, hi라고 했는데? <laughs> 아, 같은 팀이랑 적팀이 아니야. 클라이언트 아마 꺼져가지고 게임 중에.
어허라, 내 장난감이네.
꺼지게 해놔가지고. 아, 뭐야, 피들이 나 친구 삭제했어.